이월 십일일 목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십팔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hil기야의 아들 엘리야김과 셉나와 요아가 랍사게에게 이르되 우리가 알아듣겠사오니 청하건대 아람말로 당신의 종들에게 말씀하시고 성 위에 있는 백성이 듣는 데서 유다말로 우리에게 말씀하지 마옵소서. 랍사게가 그에게 이르되 내 주께서 네 주와 내게만 이 말을 하라고 나를 보내신 것이냐? 성 위에 앉은 사람들도 너희와 함께 자기의 대변을 먹게 하고 자기의 소변을 마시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고, 랍사게가 드디어 일어서서 유다말로 크게 소리질러 불러 이르되 너희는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 왕의 말씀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그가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리라. 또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의뢰하라 함을 듣지 말라. 그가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실지라 이 성읍이 앗수르 왕의 손에 함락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할지라도 너희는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 앗수르 왕의 말씀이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아오라. 그리하고 너희는 각각 그의 포도와 무화과를 먹고 또한 각각 자기의 우물의 물을 마시라. 내가 장차 와서 너희를 한 지방으로 옮기리니 그곳은 너희 본토와 같은 지방 곧 곡식과 포도주가 있는 지방이요 떡과 포도원이 있는 지방이요 기름 나는 감람과 꿀이 있는 지방이라. 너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히스기야가 너희를 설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하여도 히스기야에게 듣지 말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총 가운데 복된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설 명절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고 기쁨이 있는 명절 되기를 바랍니다. 앗수르의 유다에 대한 두 번째 침공 이야기입니다. 앗수르의 대신 랍사게가 유다의 대표로 온 세 명의 사신들에게 무엇을 의지하든지 소용없을 것이다, 이렇게 조롱의 메시지를 전하죠. 그런데 앗수르의 사신 랍사게가 당시 이 국제적으로 통용되던 아람어를 쓰지 않고 유다 사람들의 말인 이 히브리어를 사용했던 것 같아요.
유다의 사신들이 랍사게에게 간청을 합니다. 우리가 알아듣겠으니 아람말로 말씀하시오. 성 위에 있는 백성들이 다 듣고 있는데 유다말로 제발 말씀하지 말아주시오. 이렇게 요청을 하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보낸 이 세 명의 사신들은 앗수르 왕이 보낸 이 랍사게가 그토록 유다와 히스기야를 아주 조롱함에도 한마디 대꾸도 하지 못하고 저항도 하지 못하고 그저 백성들이 알아듣지 못하도록 유다말로 말해, 말하지 말아달라는 요청만 할 뿐입니다. 너무나 무능한 사신들인 거죠. 앗수르의 랍사게가 하는 말들이 백성들로 하여금 공포에 휩싸이게 하고 또 사기를 떨어뜨리게 할 뿐만 아니라 마치 히스기야 왕이 무능한 것처럼 될까봐 전전긍긍하여서 제발 유다말로 말하지 말아달라고 요청하는 거예요. 이미 자신들을 이제 종이라고 부름으로 인해서 랍사게 앞에서 이 유다 사신들이 종이라고 자기들을 표현함으로써 뭐 전세는 이미 완전히 기울었음을 증명합니다. 또 그 어떤 전의도 대응할 능력도 또 여력도 생각도 없어 보입니다. 물론 그만큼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가 강력한 나라였기 때문이겠지만요. 이 사신들의 간곡한 요청을 랍사게는 한마디로 일축합니다. 앗수르 왕께서 너희들의 왕인 히스기야와 너희들에게만 말하라고 나를 보낸 줄 아느냐? 저 성 위에 앉은 백성들도 너희와 함께 대변을 먹게 하고 자기의 소변을 마시게 하신 것이 아니냐? 아주 극도의 조롱의 표현입니다. 남유다가 완전히 포위되고 힘을 잃어서 백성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자기 대변을 먹게 되고 또 마실 물이 없어서 자기 소변을 먹게 될 거라고 모욕을 지금 주고 있는 거예요. 랍사게의 답변은 그를 파견한 이 앗수르 왕의 의도를 분명히 보여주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이 앗수르 왕 산헤립이 랍사게를 유다에 파견한 것은 그가 언변이 탁월하고 또 유다 말에 능통하고 또 그를 통해서 히스기야와 유다 백성들 사이에 이 신뢰를 무너뜨리고 유다 백성들에게는 공포감을 불러일으켜서 그들을 동요시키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랍사게를 통해서 심리전을 펼침으로 전쟁을 치르지 않고도 이 유다를 함락할 수 있는, 정복하려고 하는 계획을 이 앗수르 왕이 가지고 있던 거예요.
랍사게는 크게 일어나 큰 소리로 말함, 일어나서 큰 소리로 말합니다. 남유다 백성들도 다 듣도록 유다 말로 말이죠. 너희는 대왕 앗수르 왕의 말을, 말씀을 들어라. 이 랍사게가 한 말의 요점은 세상에 어느 누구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했는 자가 없다. 그러니까 히스기야를 믿지 말고 또 여호와도 의뢰하지 말고 속히 앗수르 왕에게 항복해라 라고 하는 말이었어요. 랍사게는 먼저 이 히스기야 왕과 유다 백성들 사이의 신뢰를 무너뜨리려고 했습니다. 당시 히스기야는 이 종교개혁을 일으킨 이후에 또 군사력도 잘 정비를 해서 유다 백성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을 의뢰하자 이렇게 격려하고 또 독려하고 백성들을 위로하고 단결시키는 그러한 작업들을 했거든요. 역대하 삼십이 장 육 절부터 팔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군대 지휘관들을 세워 백성을 거느리게 하고 성문 광장에서 자기 앞에 무리를 모으고 말로 위로하러, 위로하여 이르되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역대기에서는 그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 랍사게는 이 히스기야의 왕의 말이 다 실현 가능성이 없, 가능성이 없는 허풍이요 또 거짓이라고 말을 하는 거지요. 이렇게 그는 히스기야 왕과 백성들 간의 이 신뢰를 깨뜨림으로써 유다의 일치 단결을 방해하고 또 전쟁을 치를 의욕조차 갖지 못하게 하려는 그러한 그 작전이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랍사게는 삼십일 절에서 너희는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 앗수르 왕의 말씀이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오라. 그리고 너희는 각각 그의 포도와 무화과를 먹고 또한 각각 자기의 우물을, 우물의 물을 마시라. 유다 백성들을 지금 회유하는 거예요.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이 말 구절을 직역을 하면 나와 함께 축복을 만들자, 우리 화친하자, 나와 평화조약을 만들자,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랍사게는 유다 백성들이 이같이 자신의 제안을 받아들일 경우에 의식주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는 거예요. 각각 포도와 무화과를 먹게 될 것이고 또 자기의 우물을 마시게 될 것이고 본토와 같이 곡식과 포도주와 떡과 포도원이 있는 땅으로 옮겨주리라. 너희들에게 평화를 줄 거다. 항복하기만 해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생명까지도 지금 보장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히스기야는 여호와께서 너희들을 건져 주실 것이라고 말하지만 듣지 말라. 그러나 여러분, 이 모든 랍사게의 말은 진심이 아니었죠. 유다 백성들을 현혹시키기 위한 전술에 불과했습니다. 앗수르는 그동안 점령했던 나라들에서 이렇게 평화적으로 대한 적이 없어요. 늘 폭력적이었고 노예로 삼거나 먼 나라에 이주시켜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랍사게의 발언은 모두 거짓이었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로 하여금 두렵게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걱정하게 하고 염려하게 하는 것들이 있죠. 또 문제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사탄은 우리로 하여금 세상 것을 의지하라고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너희를 건져줄 수 없다고 거짓 선동을 합니다. 그렇게 하다가는 너 손해만 볼 뿐이다 라고 유혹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탄의 그 유혹에 귀 기울이지 마시고 귀를 닫으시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고통 속에서, 우리를 이 어려움 속에서 건져주실 분은, 우리를 자유케 하실 분은, 우리를 해방시켜 주실 분은 세상의 그 어떤 힘도 아니요 오직 하나님뿐임을 믿으시고 그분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당신을 의지하는 자를 결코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가, 우리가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특별히 이 설 연휴 명절을 통하여서 비록 우리가 가족들 품으로 돌아갈 수는 없지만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또 이 모든 상황들을 우리가 더욱더 주의하며 조심하게 하시고, 이것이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위한 길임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토록 앗수르 왕의 사신은 히스기야 왕을 모욕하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마저도 모욕을 주는 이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할 것은, 이 남유다 백성들이 해야 할 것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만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에만 순종하는 것임을 우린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많은 어려움이 있고 또 시련이 있고 조롱과 또 폭력적인 그러한 언어들이 우리에게 닥쳐옵니다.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사탄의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세상 것 의지하거나 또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만 온전히 신뢰하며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바로 거기에 참된 승리와 참된 평강이 있는 것을 믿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